자, 여러분, 오늘은 지금부터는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은 리부트 서버에서 육성할 때 여러분만의 본인만의 꿀팁 공유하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천백 시간 노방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냥을 하면서 저는 어, 여러분의 채팅을 한번 읽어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제가 생각나는 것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 리부트에도 큐브 등업 천장이 생기게 되면서 유니크 등업할 때 기존에 쓰던 장큐를 쓰지 말고 불큐를 써라. 이제 그게 낫다. 그런 좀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기대값 설명을 좀 하자면, 장인의 큐브는 기대값이 오억이야. 유니크 장인의 큐브 기대값이. 왜냐하면 백 개니까. 근데 블랙 큐브 기대값이 육억이죠. 블랙 큐브가 일억이 더 비싸요. 그러면 싼 거 장큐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천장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되면서 블랙 큐브가 십억 만에 유니크로 확정적으로 갈 수 있게 됐어. 장큐로 이백 개 이상 써버리면은 블큐 천장보다 더 많이 써버리는 거니까는 좀 애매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채집을 할 때는 꼭 허락받고 캐자. 아, 리부트에서만 통용되는 그런 문제인가요? 본서버에서도 안 물어보고 하면은 화내는 사람이 있기는 해서, 뭐 저는 안 물어보고 캐도 뭐 화내거나 그러진 않긴 하지만 뭔가 좀 미묘한 건 있어요. 물어보고 캐는 게 좋기는 하죠. 리부트는 아무래도 교환이 안 되다 보니까는 무조건 캐야 돼서 본인들이 안 물어보고 캐면은 좀 거시기한 거 있는 것 같고, 뭐 리부트의 전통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옛날부터 펜살 파밍은 레벨 상관없이 노란 도깨비, 그거 바뀌었어요. 요즘은 노란 도깨비에서 월묘로 바뀌었어요. 왜 무슨 로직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펜살 파밍을 할 때 월묘에서 사냥을 해주면 된다. 레벨과 상관없이 비정상적으로 잘 뜨는 일종의 버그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계속 유지되고 있어서 뭐 일부러 넣어놓은 건지 아니면 그 맵의 뭐 특징인지 뭐 하여튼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장신구 명장작 대비해서 shiny special symbol 레시피랑 하운드링 레시피 모아두면 좋아요. 그런 레시피가 나오는 사냥터는 여기에서 나옵니다. 알아서 찾아서 띄우세요. 알겠죠? 제발 물력템은 설마 터지겠어 하지 말고 제발 파방을 누르자. 마이링 불빛마 등 스페어 없을 때는 무조건 파방을 누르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을 수 있고요. one kill 안 날 때 코어 여러 개 이용하기, 아 이런 거 있어. 처음에 뉴비들이 본섭에서 하다가 여기로 오면은 코어 강화 시스템에 대해서 본섭에서 하던 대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리부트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에 코어가 너무 없다 보니까는 그냥 일 렙짜리 체라 코어, 체라 코어, 체라 코어 이렇게 해서 V매트릭스 강화를 이용해. 체라가 들어있는 코어들을 막 대여섯 개씩 넣어서 거기에다 전부 다 V매트릭스 오 강을 넣은 다음에 주력 사냥기의 코어 강화를 한 사오십까지 어떻게든 어거지로 끌어올리는 거지. 사냥에 도움 안 되는 거 최대한 빼고, 그런 식으로 초반부에는 one kill을 좀 버텨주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케인 무기는 윌 물떡을 써라. 아 근데 이거 뭐 앱솔 무기도 비슷하긴 한데 앱솔도 데미안 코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아케인 무기도 윌 물떡을 써라, 뭐 이런 식으로 스우로 만들거나 루시드로 만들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걔네들은 장갑, 신발, 망토를 만들 수 있어서 장갑, 신발, 망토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어차피 데미안으로는 혹은 윌로는 견장밖에 못 만들어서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겠죠. 리부트 첫 진입은 최소한 테라버닝으로 시작해. 와, 근데 내가 진짜 아예 맨땅에 헤딩해봤는데 존나 개빡세긴 했어. 내가 막 하루에 스무 시간씩 해가지고 어떻게든 펜살 파밍하고 해서 뻑인 거긴 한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완전 맨땅에 유니온 빵으로 시작하니까는 확실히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는 하더라고요. 사냥터 one kill도 안 나고 뭐 템 맞출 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안 돼. 그냥 좀 기간을 두면서 일보 돌고 우르스 돌고 이렇게 해가지고 메소 좀 어느 정도 파밍 해가지고 겨우겨우 올렸어. 그리고 또 딜 안 되면은 막 유니온 막 천, 이천 올리고 그리고 다시 사냥하고 그래가지고 거의 한 유니온 사, 오천쯤 돼서야 정상적으로 좀 플레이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거지로 모라스 보냈는데 모라스에서 팔십이 킬 나오고 그랬다니까. 길두라는데. 드메템 만들 때 메소 모아서 하지 말고 짤큐브라도 해서 하루라도 일찍 띄우면 이득. 아, 그거는 일종의 꿀팁이라고 할 수 있긴 하겠다. 이게 보통 사람 심리라는 게 메소 막 이제 한 백억 모아서 돌려야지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드메템은 빨리 띄우면 띄울수록 메소 모으는 양 자체가 돌아다니다 보니까는 일지행마다 한번 사냥하고 나면은 바로바로 딸깍딸깍 하십시오. 물론 풀매회까지의 얘기긴 합니다. 풀맥만 찍고 나면은 굳이 바로바로 큐브 할 필요는 없고요. 풀맥은 매액 백다섯 줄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메소 주머니를 백 퍼센트 확정 드랍하기 위해서는 드랍률 육십칠 퍼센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쓸심 먹고 제액비 쓴다 치면은 한 드랍 두 줄 정도는 있어주는 게 좋기는 해요. 이벤트링 레전은 두 개 정도를 하고 다른 장신구로 해두는 게 좋은 게 이십 주년 플러스 여름 때 레잠 뿌려서 다른 부위로 가득 채워줘야 좋음. 아, 이벤트링 레전은 이벤트로 계속 추가가 되는데 우리가 돈 써서 이벤트링에 레전 보낼 바에 딴 부위 레전을 보내놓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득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기는 하죠. 이엑스피 포인트는 언제 쓰는 게 좋을까요? 그거는 효율 정리된 표가 따로 있을 텐데 인벤에 검색해보면 이백팔 레벨에서 이백이십팔 레벨 사이에 쓰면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으로는. 뭐 근데 정확하지 않더라도 보통 그쯤입니다. 유입이면은 특히 이번에 피케인 받기 그럼 좋기는 하지만은 피씨방을 못 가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리부트에서는 피케인이 진짜 좋은 무기라는 것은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모르시는 분들도 이번에 알아가시면 되고요. 진짜 좋은 무기입니다. 리부트에서 피케인은. 자석 펫은 비싸더라도 사놓자. 아, 솔직히 리부트 제대로 하려면은 십만 원 정도는 투자해야 되긴 해. 코디는 안 하더라도 자석 펫은 한 개는 있어야 되지 않나. 자석 펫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요. 사냥에서도 그렇고 시드에서도 그렇고. 무기 정가하면은 아무상 나옴. 그건 씨발 꿀팁이 아니라 그냥 족같은 거잖아. 아, 링크작 데미지 올라가는 애들부터. 아, 그거 지난번에도 엄청 얘기하긴 했는데 제발 링크작 데미지 올라가는 애들부터 하세요. 경험치 링크부터 키우면은 시작부터 폐사할 가능성이 너무 커. 내가 봤을 때는 데벤 아크 일리움 그 다음에 라라 호영 정도까지 키우고, 그리고 팬텀 키워 딱 크확 십오 퍼센트. 그리고 나서 경험치 링크 키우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공 세 마리까지 난 키워주면 좋다고 생각해. 크확이 처음에는 육성할 때 너무 낮으니까는 차이가, 그죠? 리부트는 아란 링크 키우지 말자. 그러니까 아란 링크가 상대적으로 효율이 구리긴 한데 아란 자체 육성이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그 데미지 링크 다 키우고 팬텀 키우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메르, 에반, 아란까지 키워줘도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아란 효율이 낮은 이유는 리부트의 이점은 몹 경험치가 높다는 건데 콤보 킬 경험치는 본섭이랑 똑같아서 상대적으로 효율이 낮다는 거죠. 아, 길스 쓰면서 사냥하기, 뭐 요거는 너무 사소하기는 한데 뭐 길드 스킬이 삼십 포인트만 돼도 데미지 삼십 퍼센트 육십 분 쿨 타임, 크뎀 삼십 퍼센트 육십 분 쿨 타임. 그래서 삼십 분은 크게 한 방 쓰고 삼십 분은 길드의 이름으로 쓰고 이렇게 하면은 one kill을 조금 더 쉽게 낼 수 있다는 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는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가 장신구들을 레전을 보내서 리부트에서는 드메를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펜던트는 한 개만 해라. 본섭에서도 마찬가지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한 자리는 정펜 껴야 돼서 펜던트는 하나만 레전 보내놓으셔도 충분하다. 어차피 반지가 네 개니까 딴 데서 드랍 매획을 챙겨주는 걸 추천드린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마지막으로는 제로는 그냥 익성비로 키워라. 제가 제로 직접 키워봤는데 아 씨발 그건 진짜 못해먹습니다. 자, 에바 세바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너무 힘들어요. 오늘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과 함께 얘기해본 리부트 서버의 육성 꿀팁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네요. 어 근데 요거 말고도 다른 꿀팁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거든요. 제가 또 모르는 그런 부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진짜 또 뉴비분들이 보고 많은 도움을 얻어갈 수 있으니까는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